그래서 너무 고맙고요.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신 분들 스스로 이게 큰 박수 한번 쳐줄까요? 자, 바로 이곳 화개장터에서 바람개비 영호남이 힘찬 출발을 시작합니다. 지역의 깃발 그리고 리더분의 입장, 그래서 바람개비 이어서 바람개비의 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바람개비 대구 입장해 주십시오. 다음은 바람개비 울산 입장해 주십시오. 다음은 바람개비 경남 입장해 주십시오. 다음은 바람개비 경북 입장해 주십시오. 다음은 바람개비 전남 입장해 주십시오. 다음은 바람개비 광주 입장해 주십시오. 다음은 바람개비 부산 입장해 주십시오. 마지막입니다. 다음 바람개비 전북 입장해 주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바람개비 영락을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람개비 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헌장.
조심스러웠다. 그러나 바람이라는 내 이름을 두고는 누구도 뭐라 하지 않는다. 나로 인해 꽃, 꽃이 피고 지고 구름이 있고 비가 내리고 산천초목이 있다. 나는 자연이다.
부끄러운 과거를 청산하기 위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드골 정부의 바람개비였다. 행동하는 양심 김대중의 바람개비였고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말하던 노무현의 바람개비였다.
내 귀 모서리가 둥근 원이 되고 싱싱싱 도는 소리, 힘차게 솟아나는 용기, 기쁨 아니겠는가.
그 어떤 권력도 국민에게 이바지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바람개비다. 광화문 광장 촛불 민심을 온전히 이루어낼 바람개비다. 따뜻한 오월의 바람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권을 만들어갈 바람개비다. 우리는 바람개비다.
오늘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처음 발대식을 갖는 우리 바람개비의 첫 발대식이었는데 그 뜨거움과 열기를 실제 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덟 개의 깃발을 보고 여덟 분의 리더님들의 그 선언문 낭독을 너무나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마침내 때가 무르익어 겐지갱 상쇠가 꽹과리를 치자 저 하늘 문이, 문이 열리듯 섬진강변 매화꽃, 지리산 산수유꽃, 탄핵의 꽃, 탄핵꽃이 피었다. 봄은 분명코 봄이로다. 덩실덩실 하늘이 응답하고 너울너울 땅이 화답하는 천지신명의 봄이로다. 덩기닥 장구소리에 어깨춤을 추며 꽃파도를 타고.